지금 보시는 곳은 원주 벨라시티 삼 차 아파트 오십구 에이 타입 내부입니다. 전체 사백구십구 세대 중에 백이십육 세대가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한쪽에는 전신거울, 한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의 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쭉 있고 작은 방을 따라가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가까운 곳부터 보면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붙박이장은 내부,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쪽으로는 수납장과 거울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수납장, 서랍장이랑 이렇게 안쪽으로도 수납 가능하게 장이 있고요. 이쪽은 거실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가 있는 넓은 공용 욕실의 모습이고요. 거울 뒤쪽으로 수납장 있고요. 나오면 두 번째 작은 방의 모습. 이 방에는 붙박이장은 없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거실과 주방입니다. 지금 남향으로 해가 굉장히 잘 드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탁 트여져 있고요. 전망도 굉장히 좋죠. 이쪽으로는 주방. 이쪽 식탁 등이 있는 곳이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고요. 이쪽으로는 냉장고. 냉장고 자리와 양옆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위쪽으로도 다 수납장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싱크대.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이 있고 창이 크게 나져 있고요. 뒤쪽으로도 정말 굉장히 좋죠. 날씨도 좋아서 정말 그림 같네요. 오븐이랑 가스레인지 빌트인 되어져 있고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선반 설치되어져 있고요. 이쪽이 실외기실, 실외기실, 또 여기는 보일러실이 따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이 옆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 앞으로는 이렇게 발코니가 있고요. 세탁기 자리, 그리고 수납 선반, 이쪽으로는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쪽으로는 파우더룸 공간, 화장대가 있고 드레스룸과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전용 욕실은 안쪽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전용 욕실, 그리고 화장대 공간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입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 그리고 안쪽에 오시면 이쪽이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아, 뒤쪽 풍경이 아주 그림 같네요.
네, 이렇게 오늘 원주 벨라시티 삼 차 오십구 에이타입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문의는 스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